여러분 안녕하세요. 순천도시남입니다. 어, 얘는 디피에스 오공이공인 듯 합니다. 네, 그렇죠. 디피에스 오공이공 지금 생김새가 그렇습니다. 전원을 한번 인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문제인지. 전원을 인가를 했는데 전원이 안 들어오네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 이쪽에 보이시는 이거 같은 경우는 엑스엘 육공이공, 엑스와이 육공이공엘 아, 부품, 불량난 부품들이고요. 자, 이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압은 이십이 볼트 들어오고요. 이십이 볼트 들어와서 그라운드 아웃 삼 점 삼 볼트. 자, 이게 지금 뭔지를 정확히 한번 보겠습니다. 얘가 삼 점 삼 볼트인 것 같습니다. 오 볼트 받아서 삼 점 삼 볼트 내보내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뭐냐면 얘가, 얘가 받아서 지금 오 볼트를 만들어주면 얘가 오 볼트 받아서 삼 점 삼 볼트 만들어주고 여기가 칠일삼삼, 그러면 칠일삼삼이면 여기가 그라운드, 여기가 in, 오 볼트 나와서 삼 점 삼 볼트 만들어줘야 되는데 어, 요게 삼 점 삼 볼트가 안 나오네요. 얘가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지금 오 볼트가 나오니까 얘가 살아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얘 이십일 볼트 해서 오 볼트 나오고, 한번 스코프로 한번 봐볼까요?
자, 이십이 볼트, 이십 볼트 정도 아웃 파형. 자, 아웃 파형 아주 깔끔하죠. 예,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옵니다. 이게 전형적인 이런 펄스 파형이 나와야 되죠. 그래서 얘가 어디로 오냐면 이제 이곳으로 지금 들어와야죠. 들어와서 여기 삼 점 삼 볼트 나가고, 그리고 이 그라운드 여기 오 볼트 들어와서 여기 삼 점 삼 볼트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가는 라인이 죽어버렸습니다. 그러면 얘가 지금 불량이어서 안 나오는 것인지 아니면 마이콤이 죽어버렸는지 이 부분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전원을 좀 빼고요. 자, 지금 이쪽에 맞는 칩이 재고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폐보드에서 아, 건져왔고요. 이제 사실 이렇게 마이콤이 죽어버렸거나 그런 경우 같은 경우는 수리가 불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떤 분들은 이제 그냥 부품용으로 쓰라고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제 그런 분들 때문에 이런 게 하나 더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대부분은 돌려드리는데 그냥 부품용으로 쓰세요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쇼트 검사 한번 해보고요. 아까 쇼트는 없었는데 지금 그라운드고 여기가 in이고 여기가 아하 아웃에가 그대로 쇼트가 나오네요. 그러면 예, 마이콤 죽었습니다. 이건 수리 불가. 이제 이런 것 같은 경우 마이콤을 떼서 보면 어, 예, 쇼트 값이 사라질 겁니다. 일단 마이콤을 한번 떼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자, 마이콤은 떼냈고요. 그런 패턴들이 쇼트가 안 나게 잘 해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자, 사라졌죠. 쇼트 값이 마이콤 불량입니다. 마이콤이 쇼트 났습니다. 그래서 아까 여기도 쇼트값 나왔는데, 자, 쇼트값 사라졌죠? 이건 수리 불가. 다시 그대로 붙여서 돌려드려야만 될 것 같습니다. 자, 디피에스 오공이공 수리기는 실패로 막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 번째 수리기입니다. 이제 두 번째 것도 상태가 아마 수리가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게 지금 디피에스 팔공공오인데 분해가 안 됩니다. 여기서 지금 현재 이 사이에 뭔가 플라스틱이 있어야 좋은데 플라스틱이 없네요. 자, 여기 사이에 이 핀들, 이 핀들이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총 여덟 개씩 납땜이 되어 있어 버립니다. 이 보드하고 이 밑에 보드하고. 그래서 이걸 떼야 되는데 보통은 이것을 끼워 넣는 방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은 끼워 넣는 방식이 아니고 납땜 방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걸 떼내려면 얘도 떼내야 되고 캐패시터 다 드러내고 지금 뭐 그렇게 해서 떼내야 되는데 떼내면 아마 패턴이 얘는 망가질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한번 살짝 보여드리면 여기 칩들 보게 되면 빠르게 증발해 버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두 칩이 빠르게 증발을 해버립니다. 이게 이제 뭐냐면 이 칩이 어, 엘시디 창에 어떤 전원을 또 공급해주고 회로에 전원을 공급해주는 그런 칩인데 지금 그게 일단 소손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전압인이 이십이 볼트가 들어가게 되면 지금 이십 볼트가 나오죠. 그러면 전반적인 회로는 살았는데 이 두 칩이 죽어가지고 어, 문제가 있다. 근데 이 칩을 교환을 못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또 수리 불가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른 게 지금 on off 버튼도 안 먹고, 예, 지금 그런 시점입니다. 어딘가에 지금 쇼트가 있다 보니까 입력 전압에서 약간 드롭된 전압이 그대로 나와버리는 그런 현상입니다. 자, 이것도 지금 한 분한테서 네 개, 아, 세 개? 세 개인가 왔는데, 이것도 지금 첫 번째 거, 어, 수리 불량, 아, 수리 포기. 뭐, 마이콤이 죽어서 수리 불가고, 이것은 분해를 할 수가 없어서 수리 불가. 이렇게 해서 뭐 영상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수고들 많으셨고요. 저도 이제 문을 닫고 퇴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